폴산트리아 왕국 벽보, 모든 백성들은 필히 읽기 바란다. 계속되는 인명피해와 그로 인하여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 것을 해소하기 위해 왕실에서 친히 조사단을 꾸려 면밀히 조사하였다. 예상 밖의 결과가 많이 나왔지만 그 결과를 토대로 규율을 재정비하고 새로운 질서들을 만들어 공표할 것이다. 이를 이 벽보로 전달하고자 하니 모두 따라주길 바란다. 자정이 넘거나 보름달이 뜬 날에는 우리 왕국으로의 출입이 금지되니 가능하다면 해가 있을 때 모든 일을 해결하고 안전한 곳에 머무를 것. 조금도 더럽지 않고 하얀 말에 눈부시도록 새하얀 갑옷을 입고 하얀 두건을 걸친 기사를 발견한 자들은 즉시 병사들에게 이를 알리길 바란다. 우리 왕국은 외진 곳에 위치해 있고 지형 또한 험난하여 하얀 말이 조금도 더럽지 않은 상태로 오는 것은 불가능하다. 또한 그 말에 탄 자도 마찬가지다. 그건 성스러운 척하는 아주 불경한 것이다. 눈이 검은 자들이 보인다면 즉시 이곳을 떠나라. 그것은 어떠한 병의 전조 증상이다. 그 병은 점점 심해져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게 만들고 타인을 점점 괴상한 형태로 보게 만든다. 결국 그렇게 살인귀가 생겨난다. 모두를 위해 떠나라. 왕국 밖으로 보이는 버려진 교회에는 가까이 가지 말 것. 원래 그곳 주변은 야생동물이 자주 출몰하였으나 최근 조사해본 바로는 그 주변 야생동물들은 이제 한 마리도 남아있지 않다. 맹수들조차도 남아있지 않다. 한밤중에 울리는 교회종에는 관여하지 말 것. 그대들이 감히 관여할 일이 아니다. 자정을 넘긴 시간에 마을 밖으로 보이는 횃불들의 행렬은 신경 쓰지 말 것. 교회종이 열세 번 울리면 병사들의 안내에 따라 집 안에 들어가 문을 잠근 뒤 창문을 가리고 절대 밖으로 나오지 말 것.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자신을 보고 과하게 두려워한다거나 괴물, 검은 눈동자를 자주 언급하는 자가 있다면 모두를 위해 병사들에게 이를 알릴 것. 용은 전설 속에나 존재하는 것이니 최근 백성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며 근거 없는 헛소문이다. 왕국 근처 펠렌숲에 그런 것은 없다. 펠렌숲에 남아있는 무수한 불탄 자국은 원인 불명이며 이번 조사를 계기로 숲에 대한 접근은 금지하기로 했다. 병사들 외에는 절대 접근하지 말 것. 펠렌 숲의 접근 금지로 인해 곤란한 상황이라면 근처에 있는 다른 숲인 벨레인 숲으로 가기를 바란다. 그곳 또한 면밀히 조사하였고 비교적 안전하다는 조사 결과가 보고됐다. 허나 그곳에 혼자 가는 것만은 금한다.
길을 잃을 위험이 크다. 그곳에서는 길을 잃는 것에 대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밤에 왕국 근처에서 이동 중에 이유 없이 말이나 마차에 싣고 있는 가축이 날뛰거나 울부짖는다면 한 마리는 그 자리에 놔두고 갈 것. 만약 결코 놔두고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동행인 중 한 명을 그 자리에 놔두고 뒤돌아보지 말고 그 장소에서 도망칠 것. 또 만약 이마저도 이행하지 못하겠다면 그저 하고 싶었던 말들을 나눌 것. 그리고 겸허히 받아들일 것. 보름달이 뜨는 날 밤에는 집 밖으로 나가지 말고 모든 불을 켜두고 자녀가 있다면 창문을 가릴 것. 보름달이 뜨는 날에 왕국 출입이 금지되는 이유는 보름달이 뜨면 이성을 잃는 병을 가진 자들 때문이다. 단순히 이성을 잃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런 자들이 보름달이 뜨는 날 왕국 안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으며 빠른 수습과 안전을 위해 조금이라도 그 수와 위험성, 집단 사냥의 발현을 줄이기 위한 최소한의 방법이다. 붉은 옷을 입은 거구의 사제들을 보았다면 그들의 앞으로 지나가거나 가까이 가는 일은 없도록 할 것. 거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근거 없는 낭설을 퍼뜨려 백성들을 불안에 떨게 하는 자는 엄벌에 처할 것이다. 그들이 내려올 길은 없어졌기에 분명히 없는 것이다. 우리 왕국은 고귀하고도 강인하신 폴산트 왕가의 가호 아래 굳건한 국력을 바탕으로 번영하고 있다. 최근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폴산트리아 왕조를 모욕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들은 왕실에 대한 난잡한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 그들은 지금의 왕은 흡혈귀이며 왕비님께서 왕에게 살해당했고 왕가에는 저주가 내렸다 라고 하며 마구잡이로 낭설을 떠들어댄다. 그 가짜는 소문의 내용에 대해 우매한 백성들을 위하여 친히 답하자면 당연하게도 사실이 아니다. 이와 같이 왕가에 관한 더러운 소문을 믿거나 퍼뜨리는 자들은 그 무지와 어리석음의 죄를 물어 조금의 자비도 없이 죽음보다 고통스러운 극형에 처할 것이다. 이 벽보는 왕실의 조사단에서 직접 내린 것이다. 따라서 이것을 훼손하거나 불신하는 태도는 곧 왕실을 모욕하는 것으로 간주하여 그 죄를 엄히 물을 것이다. 폴산트리아 왕국 왕실 직속 조사단 단장.